안녕하십니까, 서상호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공인중개사 세법을 함께할 그러한 사람입니다. 보시면 2020년도 시험 대비 컴팩트 세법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빠른 합격 점수를 완성하는 시험 최적화 학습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세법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공인중개사 시험 중에 2차 과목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문항수도 다른 과목에 비해서 좀 적죠. 16문제밖에 되지 않아요. 따라서 많은 수험생들이 아무래도 세법에 대한 공부를 뒤쪽으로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당연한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1차를 합격해야 2차도 의미가 있는 것이고, 2차에서도 비중이 큰 것을 공부를 하셔야 합격권에 도달할 수 있으니까 뭐 당연한 그러한 여러분들의 전략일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세법을 아예 버리거나 또는 등한시해서는 여러분들이 최종 합격까지 가기는 힘들겠다, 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보시면 일단 세법이라고 하는 건 내가 뭐 따로 전공으로 공부를 했거나 또는 뭐 다른 시험 등을 통해서 이미 한번 눈도장을 찍어 놓은 뭐 그런 경험이 없다라고 한다면 뭐 상당히 조금 생소한 학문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 양이 방대하고요. 까다로운 암기에 많은 수험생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 그렇게 많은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죠. 뭐 대표적으로 몇 가지 댓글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을 일부 발췌해 봤는데요. 보시면 시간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데 머리에 잘 들어오지 않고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안 간다. 외계어처럼 들린다. 여러분들이 이제 세법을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워낙 생소한 그러한 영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와 같은 일반적인 어려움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세법을 공부할 때 이게 무슨 말인지 도통 이해가 안 갔으니까요. 그죠? 그 다음 돈과 관련되어 있는 과목이다 보니 계산도 해야 되고 일부 계산 문제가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율이라고 해서 무작정 외워야 되는 그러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포자가 되기 일보 직전이다, 뭐 이렇게 힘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 보시면 다른 과목을 하다 보니까 밀리고 밀려서 시간이 부족하죠. 한마디로 뭐 일반적인 수험생들의 전략이죠. 1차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2차 들어와서 중점적인 거 학습하고, 시험이 내일 모레다 보니까 이제 세법을 열었는데 엄마야 이게 뭐지? 외계어가 막 써있네? 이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들 하십니다. 어떻게 공부해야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뭐 이렇게 써있는데 일단 욕심을 좀 버리셔야 되겠죠. 즉 내가 완벽하게 세법을 준비하겠다 그런 마인드보다는 세법 때문에 내가 떨어지지 않게끔 공부를 하겠다, 또는 약간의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공부를 하겠다, 합격의 말이죠. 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시는 게 전략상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는 시간은 당연히 <laughs> 다른 과목 열심히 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럼 이제 세법이 어떻게 출제되는지 출제 경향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32회 같은 경우에는 다소 조금 변칙적으로 출제가 되긴 했습니다. 비중 같은 게 말이죠. 하지만 뭐 큰 틀에서 본다면 별로 그게 달라질 것도 없어요. 보시면 조세총론, 지방세, 국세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조세총론이라고 하는 것은 세금에 대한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공통적이고 일반적인 이야기. 그리고 지방세, 지방세라고 하는 것은 아시죠? 지방자치단체에서 지방자치단체가 과세 주체인 그러한 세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취득세라든가 재산세라든가 그런 것들이 여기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국세, 양도소득세, 종합소득세, 요새 뉴스에 많이 나오는 것들, 얘네들은 국가가 과세 주체가 되는 그런 세금입니다. 다른 일반적인 세금에 대해서 다루는 시험과는 다르게 공인중개사는 워낙 실무적인 시험이다 보니까 지방세가 상대적으로 비중이 좀 커요. 그죠? 보통 이제 우리가 조세와 관련된 과목을 시험 본다, 세법에 대해서 시험 본다라고 한다면 국세가 거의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는 데 비하여 우리 공인중개사는 지방세가 뭐 국세만큼 거의 뭐 그것 이상으로 다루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양도소득세나 뭐 이쪽에 약간 뭐 비중 또는 종부세가 약간 비중을 두긴 했습니다만 거의 지방세랑 국세랑 비슷한 수준이거나 또는 지방세가 살짝 조금 더 중요한 위치에 있다, 뭐 그렇게 학습을 해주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보시면 빨간색으로 해놓은 것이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학습해야 될 영역인데, 취득세와 등록면허세, 얘네들이 취득과 관련된 세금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관련된 부동산을 보유했을 때 보유 중에 내는 세금이 재산세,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이렇게 두 가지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양도한다? 그러면 양도소득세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laughs> 부동산을 취득할 때도 세금 내고 가지고 있을 때도 내고 팔아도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돼요. 이쪽을 중점적으로 학습하시면 되겠고, 뭐 비중으로 비율로 표현해 봤을 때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결국 취득 보유 양도 쪽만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학습해 주시면 거의 모든 세법의 영역을 커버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따라서 여기서 중점 포인트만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학습하셔도 합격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점수를 획득할 수가 있겠습니다. 됐어요. 그러면 어떤 식의 깊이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문제는 어떻게 출제되는지 간단한 맛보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취득 단계에서 취득세라고 하는 것이 발생한다라고 했잖아요. 그 취득세와 관련된 것에 대해서 가볍게 이론 정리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이 정도 깊이로 공부를 하게 되면 이 정도 수준의 문제를 맞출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한번 느껴보시길 부탁드려요.
봅시다. 일단 취득 단계, 취득의 종류가 나와 있는데 우리 취득세에서 취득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원시 취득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승계 취득이라고 하는 게 있고 간주 취득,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원시 취득은 뭐냐면 내가 최초로 취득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보시다시피 뭐 공유 수면을 매립했다, 이렇게 공유 수면을 매립해서 내가 토지를 처음으로 취득했다, 그런 것들 여기 들어갈 수 있겠고, 간척에 의한 토지 조성도 여기 들어갈 수 있겠고, 건축물을 내가 새로 지었다, 뭐 이런 것들도 여기 들어갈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점유시효의 취득 뭐 이런 게 있는데, 점유시효의 취득이라고 하는 것은 좀 생소한 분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별건 아니고요. 법적 요건을 갖추고 내가 일정 시효 기간 동안 점유를 하게 된다면 관련된 부동산을 내가 취득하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이 점유시효의 취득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로부터 내가 승계받은 게 아니잖아요. 내가 법적 요건을 갖추어서 내 거 이렇게 돼버리는 거잖아요. 따라서 원시 취득의 한 종류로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됐어요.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승계취득인데, 승계취득은 누군가로부터 권리를 내가 가져온 것이죠. 뭐 돈을 주고 사왔던, 공짜로 받았던 말이죠. 승계취득이란 타인의 권리에 기초하여 취득하는 것을 말한다. 즉 원래 다른 사람 것이었던 것이죠. 그걸 이제 내가 가져왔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대가가 수반되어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유상과 무상으로 구분된다. 내가 대가를 지급하고 사왔다라고 한다면 유상, 대가 없이 그냥 받았다라고 한다면 무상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상속이나 증여가 뭐 대표적인 무상승계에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일단 유상승계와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는데, 당연히 일반적인 매매, 여러분들이 뭐 부동산에 들어가서 뭐 아파트를 매매한다든가 뭐 땅을 매매한다든가 그런 것들, 그런 일반적인 매매뿐만 아니라 교환, 뭐 부동산끼리 교환하는 그런 것들도 우리는 유상승계에 당연히 들어가겠죠. 내가 A라고 하는 토지를 가져오면서 내가 가지고 있던 기존 토지를 상대방한테 준다. 당연히 돈은 아니지만 내가 갖고 있던 자산을 넘긴 거잖아요. 따라서 교환에 의한 취득도 당연히 대가를 지급하고 취득한 것이니까 유상승계에 들어가는 것이고, 현물출자, 기업 입장에서 주식을 이렇게 발행합니다. 보통 이제 주식을 발행해 주면서 주주로부터 돈을 받죠. 돈을 받고 주식을 발행하는데, 애매하게, 애매한 건 아니라 조금 별나게 주주가 돈이 아닌 건물을 나한테 주더라. 즉 건물을 회사가 받고 그에 따라서 주식을 준다. 그게 이제 현물출자인데, 역시 회사 입장에서는 건물을 내가 출자 받으면서 주식을 대가로 지급했잖아요. 따라서 무언가 대가가 지급됐으니까 이것도 유상승계에 당연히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연부취득이라고 하는 것은 2년 이상 나누어서 대가를 지급하는, 한마디로 조금 규모가 큰 그러한 부동산 거래 등에서 발생하는 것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대물변제는 내가 빚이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갑이라고 하는 자한테 내가 5억 원만큼의 빚이 있었는데 내가 빚을 갚지 않은, 계속 버티다 보니까 저쪽에서 그냥 네 부동산 가져갈게 뭐 가져가 버리는 이런 케이스죠. 한마디로 상대방한테 돈을 받은 건 아니고 대신 상대방한테 갚아야 될 빚이 없어져 버리는, 어찌되었던 대가를 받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게 대물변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인 내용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부담부 증여. 여러분들 증여라는 표현은 많이 들어보셨죠? 즉 부모님이 증여를 했다. 요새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워낙 이제 양도소득세 세율이 증가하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 많이 가지신 분들이 차라리 뭐 자식한테 증여하고 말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증여가 상당히 조금 건수가 많아졌다라고 하죠. 즉 공짜로 받아오는 것이 증여입니다. 즉 무상승계인데, 지금 보시면 앞에 독특한 말이 써 있어요. 부담부. 즉 부담과 함께 증여했다는 의미예요. 예를 들어서 갑이 있고 을이 있는데 이 갑이 을한테 건물을 이렇게 줘요. 예를 들어서 한 10억짜리 건물을 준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건물을 주면서 건물과 관련된 빚 5억 원도 네가 갚아라 이렇게 주는 거죠. 그럼 을 입장에서는 건물도 받아왔지만 부채도 같이 떠안았잖아요. 이때 을은 저 10억 원 중에 5억 원 상당액은 내가 무상승계, 한마디로 공짜로 실제 받아온 것이고, 나머지 5억 원 부채에 해당하는 부분은 내가 갚아야 될 부분이니까 이것은 내가 상대방한테 대가를 지급하고 사온 것으로 취급해서 유상승계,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한마디로 내가 빚을 떠안은 부분만큼은 대가를 주고 사온 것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 나머지 부분은 공짜로 받아온 것, 즉 무상승계로 생각해 주시면 된다 그 말입니다. 뭐 이와 같이 부담부 증여니 뭐 이런 용어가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힘들어 할 수 있는데 별건 아닙니다. 반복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 배우자는 나의 배우자, 이건 뭐 제가 설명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직계 존비속은 뭡니까? 그 나의 아버지, 할아버지 이렇게 쭉 올라가면 직계 존속이 되는 것이고, 직계 비속은 나의 아들, 딸, 나의 손자, 손녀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죠. 이렇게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 간의 거래를 했대요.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대가를 지급하고 사왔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일단 증여로 보게 됩니다. 증여. 네가 돈을 주고 사왔다라고 하지만 나는 증여로 보고 그에 따른 취득세를 부과할 거야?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즉 배우자와 직계존비속 간의 거래를 돈을 주고 사왔다라고 일단은 생각하지 않겠다, 그렇게 보는 거죠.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돈을 주고 사온 것이, 즉 유상으로 취득한 것이 명백하니까 내가 유상취득으로 보고 그에 따른 취득세를 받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앞글자를 따서 여러분들이 공부해 주시면 서로 교환했다. 그 다음에 파산 선고, 파산 선고로 인하여 처분되는 부동산을 취득했다. 또는 공매나 경매를 통해서 부동산을 취득했다. 그 다음에 해당 부동산 등을 취득하기 위해서 그 대가를 지급한 사실이 증명되었다 라고 해서 교파공증으로 그냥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파공증. 이 교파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 신념이 같은 그러한 집단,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A라고 하는 종교를 믿고 있는데 이 종교에서는 절대 거짓말을 하면 안 된대요. 그래서 야, 나는 A라고 하는 종교를 믿는다. 내가 교파를 공증할 테니 믿어주라. 나는 유상취득했다. 이런 식으로 좀 유치하지만 이렇게 외워주시면 여러분들이 다 시험장 가서 답을 골라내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짧은 시간 내에 답을 골라낼 수 있습니다. 조금 구석진 내용까지 한번 설명해 봤어요. 배우자나 직계존비속 간의 거래는 일단 증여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지만 교파 공증으로 인한 경우에는, 즉 교파 공증을 통해서 유상 취득한 것이 입증된다라고 한다면 그땐 예외적으로 유상 취득을 인정해 주겠다 라고 하는 내용이죠. 한번 읽어봐 주시고, 그 다음에 간주취득이 있습니다. 간주취득은 실제 취득한 것은 아니고 취득한 것으로 보고 취득세 내라 뭐 이런 건데요. 건축물을 개수하거나 또는 선박 차량 또는 기계장비의 종류를 변경하거나 토지의 지목을 사실상 변경함에 따라서 가액이 증가했대요. 그러면 토지의 지목을 사실상 변경하였다? 새로운 토지를 취득한 게 아니지만 네가 지목 변경으로 인해서 가치가 증가했다라고 한다면 그 증가분에 대해서 취득세를 좀 내라, 그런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비상장 법인의 주식을 취득함으로써 과점주주, 즉 50%를 초과하는 주주가 됐다라고 한다면 그 법인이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지분율만큼 취득한 것으로 보고 취득세를 내라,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 부분은 조금 깊은 내용이니까 본격적인 학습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추가 학습해 주시면 되겠고, 일단 눈도장만 찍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어요. 이렇게 세 가지 취득에 대해서 개괄적인 내용을 설명드렸고요. 이러한 지식이 있다는 전제 하에서 얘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실제 기출문제입니다. 2014년 공인중개사 문제고 일부러 쉬운 문제를 가져온 것은 아닙니다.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
보시면 지방세법상 부동산의 유상취득으로 보지 않는 것을 고르래요. 그럼 보시면 공매를 통하여 배우자의 부동산? 아까 우리가 봤던 것 같은데, 그죠? 교파공증, 배우자 직계 존비속으로부터 취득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증여로 취득한 것으로 보겠지만 교파공증의 한정에서는 내가 유상취득을 인정해 주겠다. 그런 거였잖아요. 배우자지만 공매니까 얘는 유상취득으로 인정을 해주는 것이고, 얘 파도 나오네요. 그죠? 얘도 유상취득으로 인정을 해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배우자 나왔는데 증명이 된대요. 사실이 교파공증의 증이네요. 유상취득으로 인정이 되는 것이고, 권리 이전이나 행사에 등기가 필요한 부동산을 직계존속과 교환했대요. 다 나왔네요. 교파공증이. 그죠? 교파공증 다 나왔네요. 5번을 모른다라고 할지라도 5번이 답이 될 텐데, 5번의 내용을 보니까 우리가 부담부증여 살짝 공부했잖아요. 그것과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네요. 증여자의 채무를 인수하는 부담부 증여로 취득하는 경우로서 채무액에 상당하는 부분을 제외한, 예를 들어서 건물이 있는데 금액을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10억 원짜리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을 증여하면서 4억 원은 네가 갚어? 뭐 이렇게 넘긴 케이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이런 경우인데, 이런 경우 일단 공짜로 받은 부분 6억 원 상당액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무상취득으로 보지만 부채를 떠안은 부분에 대해서는 유상취득으로 본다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증여자의 채무를 인수하는 부담부증여, 채무액에 상당하는 부분은 우리가 유상취득으로 보는 것이고 그것을 제외한 부분은 무상취득으로 봐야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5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풀이를 해주시면 돼요. 이 정도의 깊이로 공부를 해주시고 이 정도 수준의 난이도로 일반적인 문제가 구성된다라고 생각하고 학습에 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모두공인은 어떤 식으로 부동산 세법을 공부해 나갈 것이냐? 일단 스텝 1, 스텝 2, 스텝 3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과 함께 용어 끝, 필수 용어 정리를 하게 될 거예요. 세법이라고 하는 것이 워낙 생소한 용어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용어 정리를 할 것인데, 기본적으로 합격에 꼭 필요한 용어를 정리할 것이고, 그리고 단순하게 용어 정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흐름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뭐 쉽게 얘기하면 기초학습 정도의 수준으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단순하게 띄엄띄엄 단어 정리를 한다는 개념이기보다는 기초 틀을 완벽하게 가져간다는 그런 마음으로 공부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 스텝 2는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는 부분, 핵기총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개념을 바로 기출에 적용하는 건데요. 기본적인 핵심 개념 쭉 설명하고요. 그리고 관련된 기출문제를 바로 연달아서 풀어볼 거예요. 아까 같이 관련된 이론 정리하고 그리고 관련된 기출을 연달아서 풀면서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 문제를 맞출 수 있도록 강의를 구성하려고 합니다. 됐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파이널인데 실전 모의고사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시험 감각을 제대로 느끼시려면 실전 모의고사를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최신 출제 경향 완벽 반영, 실제 시험과 가장 유사한 형태로 당연히 내드려야 되겠죠. 그렇게 실전 경험을 느낄 수 있도록 모의고사 그러한 과정 거치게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많은 과목을 하다 보니까 문제 풀 시간도 솔직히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따라서 시험에 자주 나왔던 빈출 정지문, 한마디로 올바른 문장, 올바른 문장만을 쭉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안에 관련된 세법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됐어요. 요 정도 스케줄을 잘 쫓아오시면 절대 세법이 여러분들 발목을 잡은 일은 없을 거예요. 됐어요. 여기까지가 우리 2022년 공인중개사 세법 OT 강의였고요. 상당히 조금 어려운 시험입니다. 실제. 그죠? 올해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조금 난이도가 올라갔다라고 하고요. 점차 점차 응시생들이 증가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현상인 것 같아요. 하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당연히 좋은 결과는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인생의 새로운 도전에 임하는 여러분들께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